어제 형 옛날 이야기야 첫 차 썰.
어, 나도 근데 운전한 지 십 년 정도 됐다 벌써. 오래됐네. 나 혼자 그냥 살짝 기스낸 거 정도는 있, 있는데 뭐 사고는 안 났다.
다행이지.
음.
나는 운전면허 따면 나는 진짜 사고 날 것 같아. 그래가지고 무서워서 운전을 못해. 다른 사람들 운전하고 보면은 아우 쉬워 보이지 않더라고. 첫 차 생각해 두신 거 있나요? 세노경이 타고 있는 <laughs> 차를 중고로 만들어가지고 그걸 제가 타고, 세노경은 새 차. 그걸 제가 타고.
미친놈 아니야. <laughs> 내 차를 중고로 왜 만들어? 아니 얘 미친 애 아니야 이거.
아니 좋아. 세노경이 새 차를 바꾸게 되는 날, 그때가 제가 바로 차가 생기는 날입니다. 그렇지 않을까? 근데 면허가 있어야죠.
어 잠깐만. 그러면은 렌트가 다른 차를 사주고 나서 내 거를 중고로 하는 건가?
<laughs> 이게 무슨, 이게 무슨 소리야?
아니면은
그게!
좀 내부 인테리어를 해가지고 권리비를 더 받을까? <laughs> 안에다가 좀 리모델링 하는 거죠.
<laughs> 예?
ambient light 좀 더 넣고 어 렌트경이 좋아할 만한 보치 키링 같은 거 이제 위쪽에다가 그 나사 해가지고 보치 키링 같은 거 위에다가 싹 달아둬가지고 마치 모빌 마냥 어, 운전하고 있는데 위에서 이제 계속 돌아가는 거야.
감가가 막 생기지 않을까? 아!
그런 거 해서 이제 권리금 받아서 좀 더 챙기는.
나. <laughs>
음, 어 좋은데?
흠. 아 근데 진짜 장난 아니고 세노카가 너무 편하네요 진짜로. 작년이든 재작년이든 세노카에서 가장 오랫동안 차를 타봤기 때문에 진짜 그 세노카의 그 안락함이 나 너무 좋아.
재작년은 앵보경이 거의 원탑이고, 예, 이길 수 없어요. 원탑으로 제일 많이 탄 게 앵보경.
그쵸?
작년은 내 생각에는
작년도 뭐 작년도 행복
거의 아치대사랑 뢴트 삐까떠.
그 정도야? <laughs> 그 정도로 많이 탔다고? 그 정도 많이 탔다고 내가? 나같이 뭐 한 달에 두세 번씩 나가는 사람한테 운전 그거 하는 건 좀 에바긴 해. 애매하긴 해. 제 이상형 한 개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. 운전해서 서울에서 부산까지 갈 수 있는 레이디 넣도록 하겠습니다. 운전 잘하는 남자는 어때? 존나 싫어. 싫다기보다는 연인은 싫어. 전 집 데이트냐고요? 저는 이제 집을 샀죠. <laughs> 집을 사가지고 이제 할 때 뭐, 뭐 만약에 내가 데이트를 한다 그러면 일단 엄마를 내보내겠죠? 엄마 빨리 가! 어디 어디 놀러 가! <laughs> 어 여기 이제 거실이고, 어 여기 이제 안방이고, 야 여기가 이제 그 안방 안에 있는 그 이제 욕실이고, 어, <laughs> 어, 아 이제 여기 이제 방송방, 어, 아 이제 <laughs> 어 이제 어, 여기 이제 유미 솜솜집이고, 저는 이렇게 그렇게 하지 않을까요? <laughs> 풀트 해볼래? <laughs> 어, 풀트 해볼래? 잠깐만. 쓱싹 쓱싹. 물티슈로 닦아. 물티슈 먼저 이마 이마 부분 닦아 닦고. 자 이제 될 거야. 이거 차가운 거 조심하고. 어 그래. 켰어? 자 이제 이거 손으로 만져봐. <laughs>